무조건 갈롬. 자, 교양쌤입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사랑입니다. 자, 쭉쭉쭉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 아이크래프트, 자, VI 발동 걸리면서 엄청난 급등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축하드릴게요. 자, 대교도 마찬가지 4%대의 바로 여러분들 차익 실현 들어갔고요. 자, 어제죠, 어제 여러분들한테 8,460원 라인에 여러분들한테 선사해드렸던 대한과학 상한가 진입했습니다. 대박입니다. 대박. 말 그대로 대박. 자, 축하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쭉쭉쭉 상한가 종목군들 매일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로 대단합니다. 왔다예요. 그죠? 자, 요런 종목군들 해서 계속 여러분들 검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여러분들 무료 톡방 들어오셔가지고 진입하셔가지고 수익 멋지게 여러분들 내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 갑자기 이제 재택근무주들, 원격 수업주 요런 종목군들 굉장한 급등이 나왔어요. 그죠? 자, 지금 메가엠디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 기록됐고요. 자, YBM넷 같은 경우에도 18% 이상 급등이 나왔고, 자, 캐리소프트도 마찬가지예요. 18% 이상 급등. 자, 아스크림, 이 아이스크림 에듀 역시 여러분들 11% 급등 마감되었습니다. 자, 요 종목군은 여러분들 정부의 이 자발적 원격 수업, 그 다음에 재택근무 이 소식이 있었고요. 자, 요러한 종목군들 계속해서 이 코로나 관련주들 해서 계속해서 사이클 순환을 하면서 폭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진단키트주, 그 다음 백신주, 그 다음에 원격 진료주, 재택근무주, 요러한 종목들 여러분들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애니능률, 아이비김영, 그 다음에 대교, 비상교육, 요러한 종목군들 폭등이 많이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휴런 파킨슨 이 병이죠. 진단의료 AI, 미국의 FDA 승인에 관련주들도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IB 투자, 아주 IB 투자가 급등이 좀 눈여겨졌어요, 여러분들. 급등 종목군 해서 아주 IB 투자 요 종목이 급등이 좀 눈여겼고요. 그 다음에 메타버스 관련주들 요새 다시 뜨고 있거든요. 요것도 여러분들 눈여겨보셔야 되는데, 신화인터텍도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20% 이상 급등이 터졌고요. 그 다음에 지금 자이언트 스텝 역시 여러분들 12%대의 급등이 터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개별 이슈주로 해서 코오롱 글로벌 우선주죠.
인적 분할 소식에 상한가 마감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루닛이라는 종목이 상한가를 진입을 했어요. 자, 상한가 사유는요, 코스닥 신규 상장 되면서 그 이슈로 상한가 마감이 됐습니다. 자, 우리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범정부적 차원의 대마 합법화 법안이 통과됐다는 소식이고요. 자, 그 다음에 AD칩스 콜드체인 관련주 부각이 되면서 오늘 15%대의 급등이 발생되었습니다. 자, 개별 이슈주 여러분들 살펴보면요. HPSP란 종목이 최근에 급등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공정 미세화 문제 해결, 이 유입 장비에 따른 급등이 이루어지고 있고, 새만금 사업, 이 지역 소유를 하고 있는 디젠스, 이 기업도 오늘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미국 기후 대응 2조 달러 예산 기대감으로 해가지고, 자, 어떤 종목이 또 급등이 나왔냐? 자, 조이시티가 여러분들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요러한 종목군들도 우리가 눈여겨 봐야 되겠죠. 자, 최근에는 여러분들 급등이 나왔던 종목군들이 계속해서 순환매로 급등이 계속해서 나오면서 어떻게 보면 수급 쏠림 현상들이 계속해서 발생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눈여겨서 잘 체크를 해 놓으시면요, 충분히 이 안에서도 여러분들 급등 종목군을 캐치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종목군들 여러분들 잘 지켜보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군들을 여러분들 계좌 속에 하나하나 한번 넣어보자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여러분들 이 무료방 여러분들 입장하시려면 댓글에 무료방 입장이라고 댓글을 잘 달아주시면 입장 가이드 여러분들 다시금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대단히 수고 많으셨고요. 자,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